빚으로 허덕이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재기를 위해 마련된 제도가 있습니다. 새출발기금인데요. 이십이일부터 이들을 위한 채무조정 지원이 강화돼 대상이 확대되고 절차는 단축됩니다. 강재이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네에서 작은 샐러드 가게를 운영하던 채호열 씨. 코로나십구를 힘겹게 버텨냈지만 평생 모은 일억 원을 사기로 모두 잃었습니다. 늘어나는 빚으로 생활조차 막막했습니다.
엄청 막 압박주고 이러니까 이게 제가 이거를 뉴스만 보고 막 이렇게 느끼다가 당하니까 이게 너무 막 잠도 안 오고 무서운 거예요.
채 씨는 그 무렵 새출발기금을 알게 됐습니다. 신청을 통해 빚 팔십 퍼센트를 감면받고 상환기간도 조정됐습니다.
진짜 완전 힘이 엄청 되겠다. 이거면 뭐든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마음가짐이 좀 약간 확실히 달라진다?
정부가 새출발기금을 통한 취약계층의 채무조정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범위가 넓어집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이 기간 중에 창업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도 새출발기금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기존 기간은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지난해 십일월이었습니다. 빚 일억 원 이하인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부실차주의 무담보 채무와 사회취약계층의 채무에 대해서는 거치기간을 최대 삼 년, 상환기간을 최대 이십 년으로 늘렸습니다. 중개형 채무조정 절차도 단축됩니다. 중개형이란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한 삼 개월 미만 연체자와 담보채무에 대한 채무조정을 말합니다. 기존에는 부동의 채권을 새출발기금이 매입해야만 약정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는 채무조정 신청 채권 중 하나라도 조정되면 모든 채권에 대해 약정을 먼저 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채권 매입은 그 이후에 진행되도록 해 신청부터 약정까지 기간이 줄어듭니다. 새출발기금 신청 채권액 기준으로 채권기관의 절반 이상이 동의하면 부동의 채권은 기존 기관이 보유해 채무자 불편과 기금 부담을 줄이도록 했습니다. 시월부터는 새출발기금 신청 시 햇살론, 생계급여 등 다른 지원도 함께 안내받게 됩니다.
서민 소상공인 등 취약계층이 금융을 통해 재기하고 안정적인 생활로 돌아가고 다시 금융을 이용하는 선순환을 구축하겠습니다.
개선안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행됩니다. 케이티비 강재희입니다.